와, 인천역 바로 앞에 있는 중화가예요. 이게 첫 번째 문인가요? <laughs> 그 문 순서는 제가 찾아서 해놓을게요. 이야, 이것도 이쁘게 해놨네. 저 맞은편에서 보면 더 이쁠 것 같아요. 근대문화유산 돼야 될 것 같아. 짠! 와, 멋있는데요? 이 차이나타운 들어가는 완전 정문이죠. 완전 정문. 오, 문이 이렇게 네 군데 있어요. 저 위쪽에도 있고, 이쪽도 있고, 저쪽 동쪽에도 있고, 이쪽 서쪽에도 있고. 와, 중화가예요. 여기서부터 들어가면은 저 안쪽이 다 차이나타운이에요. 와서 구경할 게 굉장히 많아요. 하루 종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돌아다닐 수 있어요. 맛있는 것도 많아요. 오, 여기 무슨 아트 마켓을 하네요. 여기가 인화문이에요. 인화문. 문 4개 중에 몇 번째인지, 세 번째인가? 두 번째인가? <laughs> 일로 쭉 들어가면은 차이나타운이 여기서 왼쪽으로 보이는 곳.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다 차이나타운이에요. 여기는 또 같이 정자 비슷하게 이렇게 꾸며놨네요. 지금은 또 무슨 아트마켓을 하고 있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공예품 같은 거 팔고 그러네요. 이야, 인천에 오시면, 아, 여기가 인천 아트 플랫폼. 여기 이제 다 인천항에 예전에 오래된 건물들 다시 리뉴하고 막 이런 부두들 하면서 예술 관련해서 많이 들어왔다고 하더니, 그래서 그런지 여름에는 계속 하나 보네. 4월 20일부터 10월 26일까지 하는데요. 이야, 한중문화관 바로 앞입니다. 그래서 인화문이 있고요. 거기에 여름에는 이렇게 아트 마켓을 하네요. 매주 토요일 날. 선린문이죠. 이 북쪽에 있는 계단이니까 이 반대쪽이 정문인 거겠죠? 올라가서 한번 볼까요? 아우, 쭉 많이 써놨네. 사면초가도 이야기는 써놨네요. 사면초가는 사면이다. 초한지에서 다 초가라는 거지. <laughs> 사면이다. 빠져나갈 구멍이 없다는 거죠. 와, 이렇게 보니까 인천항이 다 보이고 멋있네요. 와, 여기는 선린문입니다. 선린문. 와, 한중문이에요. <laughs> 차이나타운의 사방으로 문이 4개가 있어요. 4개. 4개가 있는 건데 그 중에 하나죠. 찾길이어가지고 저 정도 가서 보면 보이겠네.
와, 여기서 보니까 조망이 되네. 야, 문 이쁘게 만들어 놨는데요? <laughs> 어이구, 차이나타운. 지금은 이제 차이나타운이라고 하고, 예전에는 청나라 조계지죠. 그러니까 청나라 사람들이 와서 사는 곳이에요. 빌려준 치외법권 지역이죠. 이쪽이 청나라고 저 건너편이 또 일본인들 살던 곳이 있어요. 그리고 청일 이제 둘이 분리하는 분리 계단도 있고요. 그것도 나중에 한번 찍어볼게요. 이 차이나타운 들어가는 입구 한중문입니다. 한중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